그 사람들이 봉독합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뽑으시고 또 열두 제자를 데리고 교육을 하셨던 그런 삼 년간의 시간 동안 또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이제 그 제자들이 성령을 받을 때까지 그 삼 년 기간 동안 제자들에게 주님이 가르치신 것이 참 많지만 제일 가르치고 싶었고 그들이 깨닫게 해주시고 싶었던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또 예수님 처음 만났던 그때 그 열두 제자들이 예수님 승천하시고 성령 받아서 가장 크게 변한 것이 있다면 뭐가 변했을까? 예수님이 삼 년 동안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그들을 변화시켰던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분이에요. 처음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전부 다 예수님을 사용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이용해서 내가 무엇을 얻을까? 내가 세상에서 어떤 지위를 얻을까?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삼 년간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 승천하시고 성령 받은 다음에는 이 사람들이 바뀌게 되는데, 자기를 위해서 살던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원하셨던 변화요. 예수님 승천하시고 성령 받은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난 가장 큰 그런 변화였던 거예요. 오늘 보세요. 예수님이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는 엄청난 기적을 행하였더니 사람들이 두 가지 행동을 했습니다. 첫째는 아, 이 사람이 그 오실 그 선지자, 그 메시아, 그 예언된 그 샬롬의 왕, 왕이 될 사람이구나. 첫째는 그걸 알았고요. 둘째는 행하는 행동을 보니까 왕으로 삼으려고 했어요. 붙들어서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떠나가셨다 그랬죠. 우리도요, 신앙생활하는 여러분 이유가 교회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하고 이 주일 아침에 모여서 기도하는 이유와 예불 드린다 그러거든요. 불교에서는 새벽 세 시 반이면은 종을 칩니다. 모든 절들은 원래 네 시 반에 쳤는데 교회보다 빨리 쳐야 된다고 세 시 반을 바꿨어요. 조계종에서. 자, 거기 모여서 비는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와서 비는 사람들의 기도의 내용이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대학 합격하게 해주시옵소서 하고 뭐 승진하게 해주시고 막 이렇게 막 빌잖아요.
오늘 나오는 이 오늘 말씀의 십사, 십오 절처럼 나를 위해 우리 유대의 임금이 되시기 위해 살아간다면 이건 불교예요. 불교보다 더 심한 건 이제 무슨 도사, 무슨 도령, 무슨 성녀 그런 사람들 가서 비는 것과 똑같은 게 오늘 십오 절, 십육 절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걸 원하지 않으신다니까요. 만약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예수를 믿는 이 교회 다니고 기독교인의 타이틀을 달고 살아가는 목적이 내 배를 불리고 내가 잘 되고 그저 예수님이 그 능력 많으신 분이 우리 임금이 되시면 좋겠다, 그분이 좀 우리 나라를 이끌어 주시면 좋겠다, 그런 인간적인 생각만 하고 계시다면 예수님 어떻게 하시냐? 떠나가십니다. 네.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너무 기뻐하시니라가 아니라 임금으로 삼으려 하는 세상 목적으로 예수를 따르려 하는 자들을 떠나세요. 왜 잠시 피하시냐면 그들을 미워서는 아니에요. 그들도 성령 받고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를 알게 된다면 그때는 하나님을 위해 희생하는 주님의 백성이 되겠지. 그런 소망을 가지고 한적한 곳으로 또 기도하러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에 기도를 하시는 거겠죠. 남은, 나머지 남을 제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기독교의 목적은 완전히 다릅니다. 희생하고 끝까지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거예요. 주님은 그런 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 일을 더 할 수 있도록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형통하게 하시는 것이지, 세상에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뜻을 먼저 구할 때 그 나머지 것들은 자동으로 채워주시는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떡이 먼저가 되면 안 돼요. 물고기가 먼저가 되면 안 돼요. 주님 또 이 녀석들 마음을 다 훤히 들여다보시고, 아, 또 물고기를 원하는구나, 또 떡을 원하는구나. 주님이 이 이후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이 나를 찾는 까닭은, 이제 벳새다로 건너갔다가 다시 돌아오시거든요. 사람들이 가버나움에서 예수님 돌아오시니까 돌아오셨다 하고 또 우르르 막 몰려들어요. 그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이들이 나를 찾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연고구나. 주님 한탄을 하십니다. 만약 우리에게도 떡을 먹고 배부르고 부자가 되고 부하게 되고 승진하고 잘나가고 명예를 날리는 그런 것들이 목적이 된다면 주님은 우리 떠나가실 거예요. 언제까지? 성령 받고 제대로 주님 찾을 때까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베드로처럼 야고보가 어떻게 순교하였는지, 또 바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복음 전하면서 돌에 맞으면서도 다녔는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하나님이 복을 부으시는 거지, 주님의 일을 제쳐놓고 그저 떡만 생각하면 주님은 막 한탄하시면서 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오월 한 달을 시작하는 첫 주에 어린이 주일로 우리가 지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소원들이 여러분에게서 이루어지고 나머지 것들은 주님이 구하지 않은 것들, 세상의 것들은 자동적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게 먼저가 되면 안 된다고요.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먼저 구하고 예배 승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가정들, 그런 영혼들이 먼저 되셔서 하나님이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채워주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